미국도 그렇습니다만 한국 언론 문제 심각하죠. 너무 왜곡, 선동, 거짓이 많습니다. 주류 언론을 믿을 수가 없는 경우가 너무 많죠. 그래도 주류 언론에 가끔 좋은 내용들이 실릴 때가 있습니다. 이용식 문화일보 주필의 나라 망치는 오대암 수술할 때다. 제가 이 칼럼을 그대로 한번 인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참고할 만한 내용이 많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보고 마지막에 첨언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자유와 번영을 일군 위대한 국민정신이 뒤집히고 있다. 도전과 자립의 기풍 대신에 국가 의존증이 또아리를 틀었다. 지금 한국 상황을 진단을 한 겁니다. 국가 의존증이다. 뭐든지 국가와 사회 탓이고 온갖 명목의 정부 지원을 당연시한다. 세금에 얹혀 사는 세력이 큰 소리치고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은 죄인 취급당한다. 포퓰리즘 정책에 따른 천문학적인 국가 채무를 미래 세대에 떠넘기고 정년 연장을 법제화하면서 고용 유연성은 가로막음으로써 자식 세대 일자리를 빼앗는 세대 간 패륜도 서슴지 않는다. 한국 사회가 좌경화된 거죠. 급진적으로 왼쪽으로 클릭 이동을 하면서 벌어진 현상들입니다. 자율과 창의에 기초한 시장 경제가 와해되면서 벌어지는 현상들이죠. 자, 그 문제를 지적한 겁니다. 제가 또 인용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정치의 책임이 가장 무겁다. 문재인 정권과 이재명의 민주당을 거치면서 악성 진화 중이다. 정치적 지지 기반의 특혜를 몰아주는 일까지 벌이기 때문이다. 민주화 운동가의 자녀에게 대학 수업료 지원, 입시 때 별도 전형, 취업 때 십 퍼센트 가산점은 물론 의료 지원까지 해주자고 한다. 그러면서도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지원 내역은 감춘다. 태양광 사업은 좌파 비즈니스의 숙주처럼 됐다. 비정규직 제로 정책은 노조의 우회 취업 수단으로 악용됐다. 반면에 일자리 소득을 창출하는 기업엔 적대적이다. 법인세 인하를 반대하고 노란봉투법을 밀어붙이면서 대체근로 허용과 사업장 점거 금지 등 회사의 대응수단은 틀어막는다. 이런 상황에서 벌어지는 이번 민노총 파업, 특히 화물연대 집단 운송 거부 사태의 향방은 중대한 의미를 갖는다. 지금 이용식 주필이 진단하고 있는 한국의 현상입니다. 뭐 다 맞는 얘기죠. 저 또 첨언해 봅니다. 노사 문제 차원을 넘어서 법치와 자유의 회복, 성실한 사람이 잘 사는 사회로의 복원 등을 가름할 분수령이기 때문이다. 지금 대한민국은 오 대 암에 걸려있다. 이 오 대 암, 다섯 가지의 암적인 것들을 나열을 합니다. 첫 번째, 기득권 지키기에 혈안이 된, 혈안이 된 강성노조. 두 번째, 운동권 카르텔로도 번지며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허무는 종북좌파. 세 번째, 온갖 국가지원금에 빨대를 꽂고 사익을 챙기는 세금도둑. 네 번째, 국가재정은 안중에 없이 현금을 뿌려 표를 얻자는 포퓰리즘. 다섯 번째, 범죄 혐의자가 권력을 잡고 공권력을 우롱하려는 법치, 파괴 등 삼 개 세력과 두 개 행태를 수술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다.
아주 참 명쾌한 얘기입니다. 이 다섯 가지 암적인 현상들을 지적을 했습니다. 인용해봅니다. 지금까지 민노총, 전교조, 민변, 그리고 민주당의 결합은 천하무적이었다. 민노총, 전교조, 민변, 민주당. 이들의 결합은 천하무적이었다. 참 맞는 말이네요. 박근혜 탄핵과 헌법 위에 떼법이라는 말이 상징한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노사 법치주의를 확고하게 세울 것이며 불법과는 절대 타협하지 않을 것이라며 척결에 나섰다. 국가개혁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할지 반대로 식물정부로 전락할지 힘겨루기가 시작됐다. 윤 대통령은 일단 기선을 잡은 것으로 보이지만 작은 성과에 도취해서는 안 된다. 바둑의 대마도 한수 삐끗하면 죽고 만다. 국민 설득이 중요하다. 싫어도 여의도 정치를 잘해야 하지만 원칙을 견지하는 것이 먼저다. 취임사에서부터 강조했던 자유를 지키고 키울 우직함이 필요한 때다. 작은 성과를 냈지만 일단 기선을 잡은 것 같지만 한번 삐끗하면 죽고 만다는 겁니다. 식물 정부가 될지 아니면 국가개혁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할지 관건이 지금부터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여기에 첨언을 하자면은요, 이 모든 오 대 암의 숙주, 어, 진짜 진앙지는 평양정권입니다. 한국의 주사파 운동권 권력이 사라지지 않는 한, 그들이 힘을 잃지 않는 한 이 오 대 암은 점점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첨언할 것은요, 바로 이 평양 정권이라는 숙주, 악의 진앙지라고 볼 수 있는 원천이 마르기 위해서는 교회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교회가 깨어나야죠. 교회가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평화적으로 무너져야 된다고 선포해야 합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 목사님이, 장로님이, 권사님이, 청년들이 외쳐야 합니다. 그리고 북한에 대한 지원을 이제는 중단해야 된다고. 그래야 수원이 마를 거 아닙니까? 악한 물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한국의 오 대 암이 중단될 수 있겠어요? 어떻게 개혁이 될 수 있겠습니까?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질 수 있도록 교회가 먼저 외쳐야, 그래야 오 대 암도 한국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외친다는 거, 교회가 외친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죠. 목사님들이 북한 체제 무너져야 된다는 얘기하면 목사님들 모임에서 왕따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 취급당하는 게 지금 분위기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 오직 말씀이신 하나님만 신뢰하는 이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모든 불신이 무너져야겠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이 중요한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도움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하나님, 한국 교회를 지킬 유일한 도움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나라 망치고 가정 망치고 국가 망치고 북한 교회처럼 한국 교회도 망케 하려는, 무너뜨리려는 영적인 사냥꾼 올무에서 벗어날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임을 저희들이 자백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한반도 위에 역사해 주시어 평양 우상숭배 체제가 평화적으로 무너지게 하시며 그와 함께 남한의 오대 암들, 나라 망치는 오대 암들도 수술되게 하시어 한국에서 놀라운 변화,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일들이 예비되게 하옵소서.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정령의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내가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남은 자들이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음부의 자리를 펼지라도 어디에 있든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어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지며 그와 연결되어 있는 한국의 주사파 권력들, 동성애 문화 권력들 함께 다 무너지게 하시어 남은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자들로 마지막 때에 선교하는 사명 이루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세상에 취해 있는 잠들고 깨어나지 못한 교회들, 하나님이 아닌 인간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목자들이 정신 차리게 하시고 교회들, 남아있는 교회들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어 모세의 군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한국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일어나게 하사 국민들을 깨우며 그들과 함께 북한의 우상의 진을 평화적으로 무너뜨리며 만주와 연해주로 복음 전하며 자유를 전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대한민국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